네, 오늘 국회에선 갑을관계 정상화를 위한 분쟁조정 전치주의 도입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LAW 인사이드 장한지 기자 나와 있습니다. 장 기자, 분쟁조정 전치주의 이게 뭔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통상 갈등이나 분쟁이 있을 경우 재판을 통해 해결을 하게 됩니다.
네.
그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서 이기든 지든 부담과 상처가 많이 남고 또 추후에 또 다른 갈등의 불씨를 남기기도 하는데요.
네. 네.
이를 정식 재판 전에 당사자 간의 조정을 통해서 해결하자. 이게 바로 분쟁 조정이고요.
네.
이런 분쟁 조정 제도를 특정 사건의 경우 의무적으로 도입하자는 경우, 것이 이제 분쟁 조정 전치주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조정이 성립되면 재판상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을 갖게 되고 시간과 비용 모두 크게 아낄 수 있습니다.
네. 토론회 제목에 갑을관계 정상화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이거 뭐 갑질 관련한 건가요? 뭔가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토론회는 공정거래 분야 조정 관련한 내용인데요.
네.
일단 공정거래 분야의 분쟁 조정 제도는 2007년 공정거래법에 처음 도입된 뒤에 양적으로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2018년도 공정거래조정원에 접수된 조정 신청은 3,480건으로 2014년 2,140건에 비해서 1.5배 이상 늘었습니다.
네. 네.
이걸 더욱 활성화하자는 취지의 토론회인 겁니다.
네. 뭐 활성화를 가로막고 있는 요인 같은 게 특별히 있나요?
네, 갑을관계 분쟁 시에 일단 을의 입장에서 보면은 갑에게 공정위 시정조치나 과징금 부과 등 행정처분이 내려지면 그 처분을 가지고 다시 소송을 해야 한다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시간도 시간이고 소송을 해도 갑이 이제 조정에 나설지 안 나설지 기약을 할 수 없는 막막한 상황인 건데요.
네.
갑 입장에서는 툭하면 을들이 우는 소리를 하니까 이제 공정위가 나서고 조사받고 행정처분받고 소송도 해야 하고 한마디로 피곤하고 기업 활동도 위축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뭘 어떻게 하자고 대안이 제시됐나요?
네, 크게 두 가지인데요.
네.
조정 범위와 대상을 확대하고 절차도 신속하게 하자는 겁니다.
네. 네.
현재 공정거래법 제48조의 6, 제2항에 따라서 공정위가 조사 중인 사건은 조정 신청 대상에서 빠질 수 있습니다.
네. 네.
공정위가 조사 중인 사안에 대해서도 당사자가 조정을 할 수 있도록 해서 공정위 조사를 기다리지 않고 당사자들끼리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열어두자는 것이 오늘 토론회 발제를 맡은 신영수 경북대 로스쿨 교수의 말입니다.
네.
더불어 현행 불공정 거래 행위 정도로 국한하고 있는 이 조정 대상을 시장 지배적 사업자의 우월적 지위를 남용한 행위, 이렇게 포괄적으로 조정 대상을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네. 뭐 근데 갑 입장에서는 별로 좋은 게 하나도 없어 보이네요. 어떤가요?
네, 그렇지 않을 수 있는데요.
네.
이제 분쟁조정 전치주의가 소송에 얽매이지 않고 을 입장에서는 피해 구제가 신속해지면서 또 갑 입장에서는 피곤하기 그지없는 공정위 조사나 이제 혹시 이후 검찰 수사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등 갑을 모두 윈윈하는 제도라는 게 오늘 토론회를 주최한 장병완 민주평화당 의원의 설명입니다.
네. 네.
재판처럼 승자와 패자가 명확히 나뉘어지는 것도 아니고 타협과 양보를 통해서 서로 상생하는 길을 찾을 수 있는 제도라는 겁니다.
네. 네.
이런 측면에서 우리 사회 갑을관계 분쟁을 보다 효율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분쟁조정 제도 활성화와 전치주의 도입이 필요하다는 것이 오늘 토론회 참석자들의 의견입니다.
네. 네, 뭐 갑을 모두 윈윈하고 상생할 수 있다면 적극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해 봐야겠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